사표 품은 박 부장, 은퇴 준비 앞에 무릎 꿇다 퇴사 충동과 은퇴 현실 사이. 팀장님, 저 진짜 못 해먹겠어요. 오늘 당장 사표 던지고 싶은 심정이에요. 박 부장은 답답한 마음에 넥타이를 풀어헤치며 혼잣말을 중얼거렸다. 그래, 박 부장. 딱 삼 년만 더 버텨. 그럼 퇴직금도 두둑하게 받고 퇴사할 수 있잖아. 하지만 마음속 다른 목소리가 그의 결심을 흔들었다. 퇴직금? 그 돈으로 뭘 할 수 있지? 노후 준비는 제대로 되어 있는 건가? 갑자기 막막함이 밀려왔다. 은퇴 준비. 그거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을까? 박 부장은 불안한 마음을 애써 감추며 다시 자리에 앉았다. 일단 좀 더 알아보자. 퇴사는 언제든 할 수 있으니까. 일. 퇴사 충동, 누구나 한 번쯤은 겪는 일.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퇴사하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 상사와의 갈등, 과도한 업무량, 낮은 급여, 미래에 대한 불안감 등 퇴사를 결심하게 만드는 이유는 다양하다. 하지만 퇴사는 단순히 회사를 그만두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퇴사는 곧 경제적 독립을 의미하며 이는 탄탄한 은퇴 준비가 뒷받침되어야 가능하다. 이. 막연한 퇴사는 독이 될 수 있다. 은퇴 후 뭘 하면서 먹고 살지? 퇴직금으로 노후 생활이 가능할까? 국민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한데. 퇴사를 결심하기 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질문들이다. 막연한 퇴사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 퇴사 후 뚜렷한 계획이나 준비 없이 맞이하는 미래는 불안과 초조함으로 가득할 수밖에 없다. 삼. 은퇴 준비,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하는 이유. 삼 년 후 퇴직하면 그때부터 은퇴 준비 시작해야지. 아직 젊으니까 괜찮아. 노후는 먼 미래의 이야기야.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당장 마음을 바꿔야 한다. 은퇴 준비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시간은 당신의 편이 아니다. 사례 일. 김 과장, 퇴직 후 막막한 현실에 직면하다. 김 과장은 이십 년 넘게 한 회사에 헌신하며 성실하게 일했다. 퇴직 후 여유로운 삶을 꿈꾸며 퇴직금으로 작은 카페를 창업했지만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부딪혔다. 경험 부족과 치열한 경쟁 속에서 카페 운영은 생각처럼 쉽지 않았고 결국 퇴직금마저 모두 날리고 말았다. 사례 이. 박 대리, 퇴사 후 재취업 실패, 벼랑 끝에 서다. 박 대리는 격무에 시달리다 홧김에 사표를 던졌다. 퇴사 후 충분히 쉴 생각이었지만 생각보다 재취업은 쉽지 않았다. 몇 달 동안 이력서를 넣어봤지만 번번이 낙방했고 생활비는 바닥을 드러냈다. 결국 박 대리는 빚까지 지게 되었고 후회해도 이미 늦었다. 사례 삼. 이 부장, 탄탄한 은퇴 준비로 인생 이막 활짝 열다. 이 부장은 젊은 시절부터 꾸준히 은퇴 준비를 해왔다.
연금, 저축, 투자 등 다양한 방법으로 노후 자금을 마련했고 퇴직 후에도 경제적인 어려움 없이 안정적인 삶을 즐기고 있다. 또한 은퇴 후에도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하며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 활발한 사회활동을 통해 인생 이막을 활짝 열었다. 사. 은퇴 준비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 은퇴 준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해요. 저축, 투자, 연금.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은퇴 준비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 현재 자신의 재무 상태를 꼼꼼하게 파악하세요. 수입, 지출, 자산, 부채 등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효과적인 은퇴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둘째, 구체적인 은퇴 후 목표를 설정하세요. 은퇴 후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셋째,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재무 설계사, 은퇴 컨설턴트 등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보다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은퇴 준비가 가능합니다. 오. 퇴사, 신중하게 결정해야 할 인생의 갈림길. 퇴사는 단순히 회사를 그만두는 것이 아닙니다. 퇴사는 당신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결정입니다. 퇴사를 결심하기 전 충분히 고민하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퇴사하고 싶지만 은퇴 준비가 걱정이에요. 만약 당신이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면 퇴사를 잠시 미루고 은퇴 준비에 집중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은퇴 준비 막막하고 어렵게 느껴지지만 꼭 필요한 과정이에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하면 당신도 행복한 은퇴 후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퇴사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준비된 퇴사는 당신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박 부장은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래, 아직 늦지 않았어. 지금부터라도 차근차근 준비하자. 박 부장은 사표를 서랍 깊숙이 넣어두고 은퇴 준비를 위한 첫걸음을 내딛었다. 그의 얼굴에는 희망찬 미소가 번졌다. 박 부장님, 잠깐만요. 퇴사 버튼 누르기 전에 뇌 과학 좀 짚고 갑시다. 팀장님, 저 진짜 못 해먹겠어요. 오늘 당장 사표 던지고 싶은 심정이에요. 박 부장님, 그 심정 백 번 이해합니다. 저도 울컥해서 책상 엎고 싶을 때 많았거든요. 하지만 잠깐만요. 뇌 과학적으로 봤을 때 지금 그 욱하는 감정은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일. 뇌 속 편도체가 폭발 직전. 지금 박 부장님 뇌 속에서는 편도체라는 녀석이 난리 법석을 떨고 있을 겁니다. 편도체는 우리의 감정, 특히 공포나 분노 같은 강렬한 감정을 담당하는 부위죠. 스트레스가 쌓이고 쌓이다 보면 편도체가 과열되고 결국 욱하고 터져버리는 겁니다. 이. 전전두엽 브레이크 고장나면 큰일.
편도체가 폭주할 때 이성적인 판단을 돕는 전전두엽이 브레이크 역할을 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전전두엽 기능을 저하시키고 결국 충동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박 부장님의 퇴사 충동도 이런 뇌 상태와 무관하지 않을 겁니다. 삼. 은퇴 준비는 됐냐는 말 한마디에 켜진 생존 회로. 은퇴 준비는 됐냐는 말에 박 부장님의 뇌 속에서는 생존 회로가 작동했을 겁니다. 인간의 뇌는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면 본능적으로 안전을 추구하게 됩니다. 사. 뇌과학이 말하는 현명한 선택. 마음 챙김으로 편도체 달래기 명상, 심호흡, 요가 등 마음 챙김 훈련을 통해 편도체를 진정시키고 감정적인 뇌에서 이성적인 뇌로 주도권을 넘겨줍시다. 전전두엽 힘 키우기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건강한 식습관은 전전두엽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활동도 전전두엽을 단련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장기 목표 설정으로 생존회로 안심시키기 은퇴 후 삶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재무 목표를 설정하여 불안감을 줄입시다. 오. 뇌과학적으로 은퇴 준비 다시 생각하기. 은퇴 준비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뇌과학적으로 봤을 때 은퇴 준비는 생존 회로를 안심시키고 전전두엽을 활성화시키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재무 목표 설정 은퇴 후 필요한 자금을 계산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웁시다. 새로운 삶 설계 은퇴 후 하고 싶은 일, 배우고 싶은 것들을 목록으로 만들고 이를 실현하기 위한 단계별 계획을 세워봅시다. 사회적 연결 유지 은퇴 후에도 꾸준히 사람들과 교류하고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추천 도서. 뇌, 욕망의 비밀을 풀다. 뇌과학의 관점에서 인간의 욕망과 행동을 분석한 책입니다. 나이듦에 관하여 나이듦과 은퇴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하는 책입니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재무관리와 투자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쌓을 수 있는 책입니다. 박 부장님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퇴사 충동은 잠시 접어두고 뇌과학의 지혜를 빌려 은퇴 준비를 시작해보세요. 준비된 은퇴는 제이의 인생을 위한 멋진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은퇴 준비 막막하다고요? 걱정 마세요. 차근차근 시작하는 꿀팁 대방출. 은퇴 준비? 그거 부자들만 하는 거 아니야? 저축, 투자, 연금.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혹시 이런 생각 때문에 은퇴 준비를 미루고 계시진 않나요? 은퇴 준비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차근차근 시작해 봅시다. 일 단계 돋보기 들고 내 돈 샅샅이 살펴보기.
은퇴 준비의 첫걸음은 바로 현재 나의 재무 상태 파악하기입니다. 마치 탐험가가 지도를 펼쳐 여정을 계획하듯 우리도 돈의 흐름을 파악해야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수입, 월급, 보너스, 부업 등 모든 수입을 빠짐없이 기록하세요. 지출, 커피 한 잔, 교통비, 월세 등 모든 지출을 꼼꼼히 적어보세요. 혹시 새는 돈은 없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산 예적금, 주식, 부동산 등 현재 가지고 있는 자산을 모두 파악하세요. 부채 대출, 카드빚 등 갚아야 할 빚이 있다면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어휴, 돈 얘기만 나오면 머리 아파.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요즘은 가계부 앱이나 은행 앱에서도 쉽게 수입 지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꿀팁! 엑셀이나 가계부 앱을 활용하여 수입 지출 내역을 꾸준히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자산과 부채는 변동될 수 있으므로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단계 은퇴 후 내 모습 상상하기. 은퇴 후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여행? 취미생활? 봉사활동? 아니면 새로운 사업 시작? 은퇴 후? 글쎄, 그냥 편하게 쉬고 싶은데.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어디에서 살고 싶으신가요? 지금 사는 집? 아니면 따뜻한 남쪽 나라? 무엇을 하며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가요? 여행? 독서? 운동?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를 갖고 싶으신가요? 한 달 생활비는 얼마 정도 예상하시나요? 꿀팁! 은퇴 후 하고 싶은 일들을 버킷리스트로 만들어 보세요. 은퇴 후 예상되는 생활비를 계산해 보세요. 삼 년 후 나에게 쓰는 편지를 작성하며 은퇴 후 삶을 구체적으로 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삼 단계 전문가에게 에스오에스 치기. 혼자서 은퇴 준비를 하려니 막막하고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그럴 땐 주저 말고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재무설계사, 개인의 재무 상황에 맞는 맞춤형 은퇴 계획을 세워줍니다. 은퇴 컨설턴트, 은퇴 후 삶에 대한 전반적인 조언과 정보를 제공합니다. 세무사, 은퇴 관련 세금 문제에 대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 상담? 왠지 비쌀 것 같은데. 요즘은 무료 재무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도 많습니다. 또한 은행이나 증권사에서도 은퇴 관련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꿀팁! 여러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아보고 자신에게 맞는 전문가를 선택하세요. 상담 전 미리 질문 목록을 준비하면 더욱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인터넷 검색이나 서점에서 은퇴 관련 서적을 읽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은퇴 준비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지금 시작하면 늦지 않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매달 오만 원이라도 꾸준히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은퇴 준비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꾸준히 노력하면 반드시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즐겁게 준비하세요. 은퇴 준비는 새로운 삶을 준비하는 설레는 과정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즐겁게 준비하세요. 당신의 행복한 은퇴를 응원합니다. 저의 조언이 은퇴 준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다시 찾아주세요. 김 과장님, 퇴직금 날리고 깨달은 인생 이막의 씁쓸한 현실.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이십 년 넘게 회사에 뼈를 묻었는데 퇴직금으로 여유롭게 살 수 있을 줄 알았지. 김 과장님의 씁쓸한 한숨이 귓가에 맴도는 듯합니다. 평생을 바쳐 일한 회사를 떠나 꿈에 그리던 카페 사장님이 되셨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죠. 퇴직금을 모두 쏟아부었지만 경험 부족과 치열한 경쟁 속에서 결국 폐업하게 되셨다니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은퇴 후 삶 왜 이렇게 힘든 걸까? 김 과장님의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삶에 대한 막연한 기대를 품고 있지만 현실은 냉혹합니다. 길어진 수명 백 세 시대, 은퇴 후 삶은 삼십 년 이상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부족한 노후 자금, 국민연금만으로는 충분한 노후 생활을 보장하기 어렵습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 질병, 사고 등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고립 은퇴 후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면서 외로움과 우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김 과장님의 사례를 통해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철저한 은퇴 준비의 필요성입니다. 일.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하자. 막연한 기대는 금물. 은퇴 후 삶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하고 철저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나에게 맞는 은퇴 후 삶을 그려보자. 남들이 좋다는 것 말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은 무엇인지 고민해 보세요. 은퇴 후 필요한 자금을 계산해 보자. 주거비, 생활비, 의료비, 여가비 등을 고려하여 필요한 자금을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세요. 이. 은퇴 준비 삼 단계 로드맵을 따라가자. 일 단계 재무 상태 점검하기. 가계부 작성 수입과 지출을 꼼꼼하게 기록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 저축 여력을 확보하세요. 자산 파악 예적금, 주식, 부동산 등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파악하고 효율적인 자산 관리 전략을 세우세요. 부채 관리 대출, 카드빚 등 부채를 상환하고 불필요한 부채는 만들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 단계 은퇴 자금 마련하기.
삼 층 연금 시스템 구축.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 삼 층 연금 시스템을 구축하여 안정적인 노후 소득을 확보하세요. 장기 투자 주식, 펀드, 이티에프 등 장기 투자를 통해 자산을 증식시키세요. 절세 전략 활용 연금 저축, 아이알피 등 세제 혜택 상품을 활용하여 절세 효과를 누리세요. 삼 단계 은퇴 후 삶 설계하기. 건강관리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검진을 통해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세요. 사회적 관계 유지 취미활동, 봉사활동 등을 통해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세요. 평생 학습 독서, 강좌 수강 등을 통해 지적 호기심을 충족하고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세요. 삼. 전문가의 도움을 받자. 혼자서 은퇴 준비를 하기 어렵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재무설계사, 개인의 재무 상황과 은퇴 목표에 맞는 맞춤형 은퇴 계획을 수립해 줍니다. 은퇴 컨설턴트, 은퇴 후 삶에 대한 전반적인 조언과 정보를 제공합니다. 세무사, 은퇴 관련 세금 문제에 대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은퇴 준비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 매달 오만 원이라도 꾸준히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장기적인 관점. 은퇴 준비는 장기적인 계획입니다. 단기적인 성과에 연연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세요. 긍정적인 마음. 은퇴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은퇴 후 삶을 설계하고 즐겁게 준비하세요. 당신의 행복한 은퇴를 응원합니다. 김 과장님의 이야기가 많은 분들에게 경각심을 주고 은퇴 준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은퇴 준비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시작하여 행복하고 풍요로운 인생 이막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홧김에 던진 사표, 돌아온 건 핏더미. 박 대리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 팀장님, 저 더 이상 못 해먹겠습니다. 사표 낼게요. 박 대리의 폭탄 선언은 사무실을 쩌렁쩌렁 울렸습니다. 격무에 시달리던 그는 결국 홧김에 사표를 던지고 말았죠. 이제 좀 쉬면서 재충전해야지. 재취업은 뭐 금방 되겠지. 박 대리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퇴사 후 자유를 만끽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희망찬 미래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이력서 넣은 지 벌써 몇 달째인데 왜 연락이 안 오는 거야? 통장 잔고는 바닥이고 빚은 점점 늘어만 가고. 박 대리는 절망적인 상황에 빠졌습니다. 퇴사는 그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홧김에 던진 사표, 후회해도 이미 늦었어. 박 대리의 이야기는 우리 사회의 씁쓸한 단면을 보여줍니다. 나 하나쯤이야 라는 안일한 생각. 퇴사는 개인의 선택이지만 그 결과는 오롯이 개인이 감당해야 합니다. 과도한 퇴사 미화율로 퇴사 후 세계 여행 등 퇴사를 미화하는 사회적 분위기는 퇴사를 가볍게 생각하게 만듭니다. 부족한 사회적 안전망, 실업급여, 재취업 지원 프로그램 등 사회적 안전망이 부족하여 퇴사 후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박 대리의 이야기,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박 대리의 사례는 퇴사를 결심하기 전 신중하게 고민하고 철저하게 준비해야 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일. 퇴사, 홧김에 결정하지 말자. 감정적인 결정은 금물. 퇴사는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결정입니다. 충분히 고민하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퇴사 전 꼼꼼하게 따져보자. 퇴사 후 계획, 재취업 가능성, 경제적 상황 등을 꼼꼼하게 따져보고 퇴사 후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을 미리 예상하고 대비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자. 가족, 친구, 선배 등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여 객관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퇴사 후 계획 구체적으로 세우자. 하고 싶은 일 vs 할 수 있는 일. 퇴사 후 하고 싶은 일과 할 수 있는 일을 구분하고 현실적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재취업 준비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 작성, 면접 연습 등 재취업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창업 준비 사업 아이템 선정, 시장 조사, 자금 조달 등 창업 준비를 꼼꼼하게 해야 합니다. 삼. 경제적 준비 잊지 말자. 비상자금 마련. 퇴사 후 생활비, 재취업 준비 비용 등을 고려하여 충분한 비상자금을 마련해야 합니다. 실업급여 신청. 퇴사 후 실업급여를 신청하여 생활 안정을 도모해야 합니다. 재테크 퇴직금, 저축 등을 활용하여 재테크를 통해 자산을 증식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 사회적 안전망 적극적으로 활용하자. 고용센터 재취업 지원 프로그램, 직업훈련 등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지자체 청년 지원 프로그램, 창업 지원 프로그램 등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퇴사 경험자들의 조언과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퇴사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박 대리의 이야기는 퇴사가 결코 쉽지 않은 결정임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퇴사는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철저한 준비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퇴사를 준비한다면 당신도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박 대리의 이야기가 퇴사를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경각심을 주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단독 인생 이막의 성공 비결, 삼십 년 준비 끝에 찾았다.
이 부장의 탄탄한 은퇴 설계, 그 뒷이야기 전격 공개. 은퇴? 그거 걱정 없어요. 삼십 년 전부터 준비했거든요. 환갑을 훌쩍 넘긴 이 부장의 얼굴에는 여유로운 미소가 가득했다. 은퇴 후에도 그는 여전히 활기차고 열정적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 대체 비결이 뭐죠? 그의 인생 이막 성공 비결이 궁금했다. 젊었을 때부터 꾸준히 준비했죠. 연금, 저축, 투자. 뭐든 가리지 않았어요. 그의 말에 따르면 은퇴 준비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다. 삼십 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꾸준히 노력한 결과였다. 이 부장의 은퇴 준비 삼십 년의 기록. 이십 대 사회초년생, 푼돈의 힘을 믿다. 월급 오십만 원 받던 시절에도 오만 원씩 꼬박꼬박 저축했어요. 적금 예금부터 시작해서 주식 펀드까지 조금씩 투자 범위를 넓혀갔죠. 삼십 대 결혼, 내 집 마련, 미래를 위한 투자. 결혼 후에는 내 집 마련이 최우선 목표였어요. 허리띠 졸라매고 대출금 갚느라 힘들었지만 지금 생각하면 잘한 선택이었죠. 아이들 교육비도 만만치 않았지만 아이들 미래를 위해 교육 자금 마련에도 소홀히 하지 않았어요. 사십 대 자녀 교육, 노후 준비, 두 마리 토끼 잡기. 아이들 대학 보내고 나니 이제 본격적으로 노후 준비에 집중할 수 있었어요. 개인연금, 퇴직연금, 변액보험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활용하여 노후 자금을 마련했죠. 주택연금, 농지연금 등 부동산을 활용한 노후 소득 확보 방안도 고려했어요. 오십 대 은퇴 준비 막바지 제이의 인생 설계. 은퇴 후 무엇을 하며 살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어요. 건강관리, 취미활동, 봉사활동 등 은퇴 후 삶을 풍요롭게 만들 다양한 활동들을 준비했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 끊임없이 배우며 자기개발에도 힘썼어요. 은퇴 후 삶, 이렇게 즐겁게 살고 있어요. 이 부장은 은퇴 후에도 여전히 바쁘고 활기찬 삶을 살고 있었다. 경제적 자유, 탄탄한 노후 자금 덕분에 경제적인 어려움 없이 여유로운 삶을 즐기고 있었다. 활발한 사회활동, 봉사단체 활동, 동호회 활동 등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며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 끊임없는 자기개발, 새로운 취미를 배우고 외국어 공부를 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고 있었다. 이 부장의 인생 이막 성공 비결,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은? 이 부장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준다. 은퇴 준비는 빠를수록 좋다. 젊을 때부터 조금씩 준비하면 은퇴 후에도 여유로운 삶을 즐길 수 있다. 다양한 방법으로 노후 자금을 마련해야 한다. 연금, 저축, 투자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여 안정적인 노후 소득을 확보해야 한다.
은퇴 후 삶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 한다. 은퇴 후 무엇을 하며 살지 미리 계획하고 준비해야 한다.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야 한다. 은퇴 후에도 꾸준히 자기 개발을 하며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야 한다.